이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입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어, 이번 주일에 담임 목사님께서 한 가지 선포를 하셨습니다. 올해 성탄절은 그리고 십이월은 정말 예수님만 기억에 남는 그 어느 해보다 더욱 예수님께 집중하며 주님을 깊이 묵상하고 경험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마음을 나눠주셨는데요. 여러분은 예수님 하면 어떠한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십자가의 예수님도 떠오르고요. 또 부활하신 예수님, 그리고 성탄이 다가오면 말 구유에 누워 계신 아기 예수님이 생각나지 않으십니까? 오늘 제가 시니어 성도님들과 꼭 나누고 싶은 예수님에 대한 이미지는요, 오늘 설교 제목처럼 문을 두들기시는 예수님입니다. 문을 두들기시는 예수님의 이미지는 요한계시록 삼 장에 나오는데요. 문을 두들기시기 전에 먼저 보여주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아멘. 문을 두들기시는 예수님 이미지 전에 나오는 모습은 라오디게아 성도들을 향하여 토하여 버리리라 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무섭게 책망하시는 모습입니다. 책망의 내용을 읽다 보면요, 마치 환자와 의사가 대화를 주고받는 것 같습니다. 라오디게아 성도들이 지금 의사 앞에 앉아있는 환자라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환자를 진료한 의사가 아주 심각한 표정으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지금 곧바로 수술하지 않으면 생명을 잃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환자가요, 너무 천하태평이에요. 자기는 지금까지 너무나 건강하게 잘 살아왔고 지금도 너무 건강해서 수술이 필요 없으니 집에 가겠다고 우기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라오디게아 성도들과 예수님의 대화가 꼭 이렇습니다. 라오디게아 성도들은 자신들은 부유하다, 걱정이 없다, 염려가 없다, 너무너무 잘 살고 있다라고 자랑하고 있고요. 예수님은 지금 라오디게아 성도들의 상황이 토하여 버릴 정도로 매우 심각한 영적 위기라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이렇게 책망하시는 예수님 다음의 행동이 어떻게 이어질까요?
자연스러운 전개는 토하여 버리겠다라는 책망 뒤에 무서운 심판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은 심판을 행하시는 진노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아닌 문을 두들기시는 예수님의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우리가 읽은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요, 예수님이 문을 두들기고 계시고 그 옆에 한 사람이 서 있는 상상을 해보았습니다. 예수님 옆에 서 있는 사람의 이름을 계명 혹은 율법이라고 이름 붙였고요. 그 사람의 별명은 참소하는 자입니다. 어떤 역할을 맡았는지 상상이 되시죠? 분노에 가득 찬 얼굴로 문을 두들기시는 예수님 옆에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수님, 지금 문을 열지 않고 집 안에 있는 사람이 얼마나 악한지, 지금도 문을 두들기고 계신 예수님을 외면하고 있는 모습 한번 보십시오. 그동안 이 사람이 해온 일들을 낱낱이 고발하면서 주변에는 이 사람 말고 율법과 계명을 아주 잘 지켜온 사람들의 집이 있으니 예수님, 이 집은 그냥 지나가셔도 됩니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죠. 이야기하는 거죠. 예수님은 그 말을 듣고 어떻게 하실까요? 그 자리에 서서 단 한 걸음도 옮기지 않으시고 계속 문을 두들기고 계실 겁니다. 이제는 그 옆에 있던 사람이 예수님께서 방금 전에 하신 말씀을 인용해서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이 집은 예수님이 칭찬하셨던 빌라델비아나 서머나 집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토하여 버리시겠다라고 책망한 라오디게아 집이라고요. 예수님의 대답이 무엇일까요? 처음 제가 라오디게아 성도들과 예수님을 환자와 의사라고 비유했잖아요. 문을 두들기는 예수님의 모습을 묵상하면서 제가 생각나는 건, 아, 이 집 안에 있는 사람은 환자가 아니라 자녀였구나. 예수님이 토해버리라 라고 책망하셨지만 이 집을 그냥 지나치실 수 없는 것은 이 집이 뭐 누구누구 이웃집이 아니라 바로 내 아들의 집, 하나님의 자녀의 집, 예수님이 자신의 생명을 주시기까지 사랑하신 아들의 집, 바로 예수님의 집이구나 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에게 가장 큰 위로와 소망이 되었던 것은 요한계시록에 칭찬받았던 서머나의 예수님이나 빌라델비아의 그 교회 이야기뿐만이 아니라 여러분, 라오디게아, 토하여 버릴 정도로 책망을 받았지만 여전히 이 집은 나의 집이라, 이곳에 나의 자녀가 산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문을 두들기고 계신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오늘 제가 이렇게 여러분 앞에서 말씀을 전하고 여러분은 지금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은혜를 입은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아들의 집이니까요. 뭐 손님의 집도 아니고 내가 잘 모르는 어느 누구누구의 집이 아니라 내 아들의 집이니까 예수님은 떠나지 못하시고 끝까지 문을 두들기십니다.
여러분, 저는 예수님이 오늘 이렇게 우리를 찾아오셔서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두들기고 계심을 믿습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오늘 특송 찬양의 가사가 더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내 뜻대로 살다가 지쳐서 넘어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진 모습들, 죄악으로 얼룩진 몸, 방황하며 살다가 병들어 상한 몸, 탕자처럼 살아온 내 모습이 부끄러워 나의 모습 감추려고 어두운, 어두운 길 걸었던 그 모든 모습들이 우리의 과거요, 또 현재요, 또 집 안에서 문을 꼭 닫고 있는 우리 모습이라면 예수님은 이런 우리를 피 묻은 손으로 잡아주시고 감싸주시고 구원하시고 오늘도 나와 더불어 함께 먹자, 나와 함께 하자꾸나 말씀하시며 문을 두들기고 계신 사랑의 주님이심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우리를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셨죠. 죽는 순간까지 내 믿음을 지켜라. 그리고 하나님은요, 그 말씀을 바로 예수님에게 적용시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는 그 마지막 순간까지 우리를 향한 신실하심을 지키시며 우리를 사랑하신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문을 꼭 잠그고 숨어있는 그 순간에도, 때로는 집을 뛰쳐나가 방황할 때에도, 문을 열고 주님을 마주하기가 너무나 부끄러운 그 순간에도 주님은 단 한 걸음도 옮기지 않으시고 항상 그 자리에서 우리를 기다리시는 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사랑하시는 분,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를 감싸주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제가 한 어린 아이에게요, 문을 두들기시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니까 저에게 이렇게 묻더라고요. 아, 예수님이 그냥 문을 부수고 들어오면 안 돼요? 문을 부수고 들어오면 안 돼요? 라고 묻는 아이에게 이렇게 대답해 주었습니다. 예수님은 문고리가 없어도, 아무도 문을 열어주지 않아도, 굳이 부수지 않아도 얼마든지 주님이 원하시기만 하면 벽을 통과해서라도 들어올 수 있지만 문을 두들기시는 건 그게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단다. 사랑은 강압적이지 않습니다. 문을 부수는 건 사랑이 아닙니다. 오늘도 나와, 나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두들기시는 이 사랑을 경험하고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평생의 삶을 주님께 활짝 열고 여러분 드리지 않으시겠습니까? 내 평생의 삶의 주인이요, 내 삶의 이유가 되시는 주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며 남은 평생을 여러분 한눈 팔지 말고 문 닫아놓지 않고 주님을 찬송하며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을 섬기며 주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주님과 동행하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오늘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때로는 우리의 죄악 때문에 문을 닫아놓고 때로는 내 모습이 너무나 부끄러워 숨고 싶어 문을 닫아놓을 때도 있고 주님을 알지 못해 닫아놓은 순간들도 있었습니다. 내 모습이 어떠하든지 상관없이 여긴 내 아들의 집이야, 내 딸의 집이야, 그리고 바로 나의 집이야 라고 말씀하시며 우리를 찾아오셔서 오늘도 우리의 삶과 마음의 문을 두들기고 계신 사랑의 주님을 오늘 우리가 만납니다. 그 주님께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고 주님, 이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주님께 우리의 남은 평생의 시간을 나도 주님 사랑하며 주님께서 먼저 걸어가신 길을 걸어가길 원합니다 고백하는 귀한 고백이 있는 오늘 예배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시고, 그렇게 선포하며 고백하며 주님 따라갈 때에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만이 아는 주님이 지신 그 십자가를 함께 지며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며 예수의 제자로 살기를 고백하고 나아가는 주님의 사람들만 알 수 있는 그 풍성한 은혜와 사랑과 평안을 경험하는 복된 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주시고, 그렇게 살기 원하여 지금까지 몸부림치며 애쓰고 수고하며 믿음의 이 귀한 자리를 신실하게 지킨 우리 사랑하는 모든 시니어 성도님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은혜 내려 주시어서 이 믿음이 다음 세대와 후손들에게 아름답게 흘러가고 흘러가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하나님 이 불편한 영상 예배를 모두 다 감내해내고 이 자리를 지키고 있는 모든 시니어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크신 은혜와 사랑을 부어주시고 평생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이요 우리에게는 복이 되는 인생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애쓰고 수고하며 헌신한 우리 귀한 순장님들, 또 순장님들과 함께 울고 웃으며 다락방을 꾸리어온 모든 시니어 성도님들에게 하늘의 풍성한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 내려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다함없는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위로 충만하시는 역사가 주님은 내 삶의 이유요 내 삶의 모든 것 되시오니 나의 삶을 주님께 드립니다 고백하는 우리 모든 시니어 성도님들과 우리 다음 세대와 자녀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어, 종강 예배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네, 이어지는 우리 다락방 그리고 다음 주 우리 기도 모임까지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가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